모두가 행복해 보여도 내가 이상한 게 아니야. 10가지. SNS 속 사람들은 늘 환하게 웃고 파티를 즐기는 것 같죠. 나만 홀로 방구석에서 외로이 밤을 보내는 것 같다고요. 괜찮아요. 그들이 보여주는 건 인생의 가장 화려한 순간일 뿐이에요. 화면 너머의 고독과 눈물, 숨겨진 아픔은 아무도 보여주지 않아요. 만날 사람이 많다고 해서 진정으로 행복한 것은 아니에요. 오히려 혼자만의 고요함 속에서 깊은 행복을 찾을 수 있죠. 남들의 기준에 나를 맞춰 애쓸 필요는 없어요. 진정한 행복은 비교 속에서 오는 것이 아니니까요. 내가 너의 자리에서 빛나는 순간을 내가 응원할게. 너는 너라서 충분히 소중하고 너만의 빛깔로 아름다워.